폐허 속에서 선진국이 되기까지 모든 노력들이 지난 몇 년간 무너져 내려가는 것을 보고자 하니 국민으로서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. 제 이십 대 초반 국가를 위해 군 생활에 왜 시간을 낭비했나 후회심도 듭니다. 이번 대선은 지난 대선과 달리 무조건 이겨야 하는 대선입니다. 다시 한번 무능한 정권이 집권할 경우 이 나라의 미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반드시 경선에서 승리하시어 본선까지 승리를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. 저 같은 청년이 힘들 때 받쳐주실 수 있는 버팀목 대통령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. 북한이나 외국으로부터 이 나라가 힘들 때 막아주실 수 있는 대통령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. 국민과 함께 슬픈 일이든 기쁜 일이든 함께 나눌 수 있는 동네 할아버지 같은 대통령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. 모든 국민들이 꿈을 꾸고 자기 뜻을 펼칠 수 있게 만들어주신